안녕하세요. 허챠밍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간단 야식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만들어 먹을 야식은 새우 감바스인데요. 감바스를 다 해먹고 난 다음에 이제 면을 넣어 먹잖아요. 그 면을 넣을 때 그때 참나물을 살짝 썰어놨다가 함께 넣어서 익혀 먹는 것까지가 오늘의 야식이에요. 감바스 먹을 때 빵에 얹어 먹거나 하잖아요. 저는 탄수화물은 면에다가 몰빵해줄 생각이기 때문에 빵은 없습니다. No 빵! 오늘의 재료들입니다. 참나물, 마늘, 새우, 손질한 거, 올리브유, 그리고 연두예요. 연두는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되고 참나물의 경우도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만일에 레몬이 있으면 레몬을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근데 레몬은 있어도 없어도 괜찮습니다. Good! 보니까 참나물에 여기에 꽃이 있어요. 참나물 꽃이 너무 예쁘다. 이거를 살짝 빼놨다가 우리 데코레이션으로 써줄까요? 이게 빼놓자. 귀여우니까. <laughs> 호잇! 아주 작고 소중한 참나물 부케 받아요. 예. <laughs> 참나물은 적당히 자르시면 됩니다. 늘 그렇듯이. 이 줄기 부분은 많이 안 쓰고 거의 잎사귀 위주로 넣을 거기 때문에 지금 엄청 많아 보이지만 사실 이런 잎사귀 채소들은 익히고 나면 엄청 조그맣게 줄어들잖아요. 팍팍 넣어야 됩니다. 팍팍. 참나물 냄새 너무 좋다. 원래는 이 파슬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정석대로라면 파슬리 잎사귀를 넣어주는 건데 말린 파슬리로 하는 것보단 당연히 생잎을 넣는 게 훨씬 맛있지만 생잎을 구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대체할 수 있으면서도 봄의 입맛을 싹 돋궈버리는 참나물 넣어봅시다. 꼭 참나물이 아니더라도 봄철 나물 웬만하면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뚝뚝뚝 썰어서 그냥 옆에다가 이렇게 놔줍니다. 이제 마늘 한 주먹을 둘, 셋, 넷, 다, 11개. 마늘은 먼저 여기 꽁다리들을 떼주고 편을 내주면 되는데 우린 이제 마늘 먹을 핑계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감바스를 먹는 겁니다. 건강에 좋으니까. 레몬즙을 넣으라고 하는 요리에 그 레이지 레몬을 써도 되는지, 마늘이 통으로 들어갈 때 다진 마늘이 들어가도 되는지, 이렇게 재료가 몇 개 안 들어가는 요리에는 특히나 웬만하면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이게 끝이에요. 밑재료 준비가 이게 끝이고 이제 요리를 하러 주방으로 가볼게요.
숑숑숑! 먼저 마늘 오일을 내주는데 마늘 오일은 올리브유를 아끼면 안 됩니다. <laughs> 안 돼요. 아셨죠? 자, 껄껄껄. 100ml 되겠다. 다음에 마늘 오일 낼 때마다 제가 하는 말인데 오일이 뜨거워졌을 때 넣는 것보다 오일이 열이 올라가기 전에 먼저 넣어주고 같이 끓여요. 그래야 더 향긋한 마늘 향이 많이 나니까. 중약불에 놓습니다. 이 냄비가 뚝배기거든요. 뚝배기에다가 감바스를 하면 좋은 게 빨리 안 식어요. 특별한 이 뚝배기는 무흡수 뚝배기이기 때문에 원래 뚝배기들 세제 써서 닦으면은 물만 넣고 끓였을 때도 거품 부글부글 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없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저는 간을 연두로 할 거거든요. 요즘 제 주변 사람들이 연두를 엄청 많이 써가지고 저도 이것저것 연두를 넣어가지고 요리를 해보고 있는데 집에 연두가 없으시면 피시소스, 그러니까 액젓, 어간장 같은 걸로 간을 해주시면 소금만 넣어서 간을 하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진짜로. 보글보글 잘 끓고 있죠? 마늘향 피어오르는 소리. 한 3분 정도 뭉근하게 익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약간 신경 써줘야 하는 것이 기름에 물 들어가면 난리 나는 거 아시죠? <laughs> 새우를 다듬고 나서 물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걸 키친타올로 잘 제거를 해줘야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 슬슬 들어가도 될 것 같은 느낌? 무서워. <laughs> 아우, 팍팍 나. 성질이 급해가지고. 좋아요. 너무 얕고 넓은 팬에 하는 것보단 이렇게 깊고 좁은 데다가 해먹는 게 오일이 조금 절약이 되는 것 같아요. 넓은 데다가 하다 보면은 <laughs> 얘들이 계속 퍼지니까 계속 오일을 들이붓게 되거든요. 후추. 여기다가 이제 페퍼론치노 넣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이제 취향에 따라서. 저는 이게 좋아요. 맵지 않게. 내게 허용된 매운맛은 후추 그뿐. 오, 맛있겠다. 씨. 아시죠? 너무 많이 익히면 맛이 없다는 거. 연두 한 큰술.
<laughs> 갑자기 흥 오른다. <laughs> 맛있겠다. 자, 너무 많이 익히면 안 돼! 과감하게 결단을 내려. <laughs> 주방장갑 어딨어? <laughs> 주방장갑. <laughs> 빨리 가져가자. 따라라라따. 호호호. 여기에다가 이제 아시죠? 약간의 초록이 올라가야 또 플레이팅의 완성. 우와, 그쵸? 이게 올라가니까 느낌이 확 다르죠? 인증샷을 찍어놔야지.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마늘 진짜 너무 맛있다. 뜨거워. 맞다. 맥주 가져와. 맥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맥주는 제가 짜잘 추천에서도 추천할 예정입니다. 이 맛에 산다. 윰. 아, 갑자기 <laughs> 또 흥이. <laughs> 아우, 맛있다. 마늘 아직도 너무 뜨거워요. 이것이 뚝배기의 힘?
지금도 너무 좋은데 저를 기다리고 있는 면이 너무 기대돼요. 면을 삶아서 참나물과 함께 버무려 먹는 2차 코스로 가보겠습니다. 면을 생각보다 덜 익혀서 옮겨줘야 돼요. 왜냐면은 참나물 익을 때까지의 시간도 있기 때문에. 와그작. 이 정도 아닌가? 좀 더 넣어야 되나? 이 정도 넣읍시다. 숨이 엄청 빨리 죽죠? 아, 좀 더 넣을걸. <laughs> 지금이라도 더 넣어요. 면을 푹 익혀서 넘기면 너무 늦으니까 여러분도 좀 심지가 단단할 때 옮겨서 해줍시다. 헉, 맛있겠다, 맛있겠다. 빨리 먹어야 돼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바빠요, 바빠. 오, 오, 맛있겠다. 참나물. 저는 좀 새콤한 파스타 좋아하거든요. 레몬 버터 파스타를 해드셨을 때 입맛에 맞으셨으면 여기에도 레몬 넣어 드시면 진짜 맛있을 거예요. 아, 침이 줄줄. 참나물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개인적으로 두릅이랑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참나물의 향은 뭔가 참나물! 이런 느낌은 아니고 뒤에서 살짝 참 하는 느낌? 살짝 뒤에서 톡 때려주는. 레몬 안 뿌려보신 분들은 적은 양부터 차차 시도해보세요. 레몬 버터 파스타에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하는 분들이 많아서 약간 속상했어.
저는 느끼한 거 되게 잘 먹는데도 이제 마지막쯤 되면은 같은 맛을 계속 먹으니까 좀 물리는 느낌 있잖아요. 이때 한번 레몬으로 해이해진 기강을 바로 잡아줘야 돼. 레몬. 레몬, 레몬. 더 많이. 어우, 너무 맛있겠다. 신맛을 진짜 완전 최대치로 먹어보고 싶어서 적은 양의 레몬즙을 엄청 뿌렸더니 이건 또 다른 의미로 완전 자극적이에요. <laughs> 풍성한 마지막 포크를. Yes. 마지막 한 입 잘 먹겠습니다. 엄청 구하기 어렵다거나 복잡하게 여러 가지가 들어간다거나 그렇지 않고 과정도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요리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엄청 쉽게 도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손님이 왔을 때 대접하기에도 되게 좋은 요리거든요. 넣고 싶은 걸 넣어서 본인 스타일대로 만들어 드셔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럼 이렇게 아침이 되어서 마감하는 오랜만에 여러분 곁에 찾아온 간단 조식 영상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